반갑습니다. 이과장입니다. 이번에도 주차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좌측에 보시면 스포티지 R이 있는데 그 스포티지 R 옆쪽으로 주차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핸들을, 자, 여기에서 스포티지가 보이시면 그 스포티지를 지나간 후 여기 벽을 보시고 벽이 가운데 정도에 섰으면 스톱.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요? 네, 핸들을 좌측으로 돌립니다. 좌측으로 끝까지 돌리신 후 앞으로 나갑니다. 스톱! 네, 그 상태에서 R을 넣고 후진을 넣고 핸들을 반대 방향으로 끝까지 돌립니다. 자, 그러면서 브레이크를 어떻게 하라고요? 천천히 천천히 띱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핸들을 꾹 잡고 있는 상태에서 안으로 들어왔죠? 네, 끝까지 들어왔습니다. 이렇게 끝까지 넣을 수 있지만 한 번에 안 넣겠습니다. 이번에는 드라이브를 넣고 다시 핸들을 좌측으로 끝까지 돌린 후 앞으로 나갑니다. 그 다음에 스톱. 왜 이렇게 만드냐면 일자로 넣기 위해서, 한 번에 넣기 위해서, 예, 들어가는 겁니다. 자, 후진을 넣고, 자, 천천히 정자로 맞춘 다음에 들어갑니다. 쭉 들어왔죠? 자, 들어왔습니다. 자, 스톱. 네, 주차를 완료했습니다. 그런데 이 주차를 완료했지만 이 주차에서 문제점이 하나 있습니다. 어느 게 문제냐면 벽 쪽으로 좀 붙었습니다. 왜 벽 쪽으로 붙었냐? 문콕을 안 당하려고 이 벽 쪽으로 붙었습니다. 왜냐면 운전자만, 이 스포티지 R이 옆에 있지만 운전자만 타시면 상관이 없는데 마트 같은 데 보시면 꼭 조수석에 누가 탑니다. 예. 근데 일반인 분들은 문콕을 안 하는데, 예, 가끔씩 무식한 사람들이 문을 쾅 하고 엽니다. 그러면 내 정말 소중한 차가, 예, 문콕을 테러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벽 쪽으로 좀 끝까지 붙여서 한번 주차를 해 봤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영상에 뵙겠습니다. 들어왔어?